쉽게 가자고. 여기에 마이너스 1인데 x에 마이너스 1이면 0 되지. 어이구, 0 되는데 이렇게 수렴했다 이 말은 어떤 숫자를 가졌다란 말은 0분의 0꼴이라는 거야. 0분의 0꼴. 0분의 0꼴이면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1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0이지. 0, 0. 0이 되면 b에 대해서 정리하면은 a 마이너스 1이 돼. 그럼 밑에 요거 적자 이거. 봐봐. 요거에 이렇게 대입시키면 b 자리에 요 b 자리에 a 마이너스 1을 넣게 되면 얘가 아이고 요 중간에 빠졌구나. 인수분해가 돼요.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뭐 요거 보면 합차 공식에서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뒤에 거는 a 빼내니까 x 플러스 1, 요 과정 생략했구나 여기에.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 빼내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플러스 a지. 인수분해 되면 무조건 약분이라 생각해라. 인수분해 되면 무조건 약분이다. 무조건 약분 돼. 약분 되잖아. 됐지? 그렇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넣는 거야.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a는 그 수렴값이 3, 요 3이라 했으니까. <clears throat> 그럼 a는 넘어가면 5, 5 나왔으면 다시 올라가서 여기에 딱 넣어. 5 빼기 1은 4, b는 4, b4, b4. 5 더하기 4는 9 구할 수 있다. 이렇게 답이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야.